Afición, este es para vosotros.
오늘은 웨일스 스쿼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키퍼 능력치 보고 이제 헤더 능력치 보고 시작을 하긴 했는데, 짜고 보니까 이제 대니얼 제임스가 진짜 좋더라고요. 원래 처음 짤 때는 영상처럼 사십, 백사십일, 백사십일이 나왔는데 팀 컬러가 한번 바뀐 것 같더라고요. 저번 주인가 이번 주에 들어오니까 팀 컬러가 좀 달라져 있어서, 뭐 대니얼 제임스 말고도 이제 이언 러시도 속도가 빨간 맛이 나오고, 키퍼 무어도 속력만 빨간 맛이 나오고, 수비도 굉장히 잘해줘가지고 굉장히 좋은 팀이었습니다. 로던, 로던이 근데 수비를 진짜 잘해. 그 수미는 피지컬이 좀 아쉽긴 했는데 쓸만한 미드필더였던 것 같아요. 패스가, 패스가 진짜 좋아가지고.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왼쪽 윙으로 사용 중인 아론 램지는 골은 잘 넣어줬지만 짝발이나 속도 그리고 크로스 때문에 윙에 쓰기는 약간 아쉬운 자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윙으로 사용 중인 대니얼 제임스는 체감, 속도, 드리블 등 기본적으로 다 완벽한 윙어였지만 결정력에서 약간의 기복을 보였습니다. 그래도 대부분의 골과 연관이 되어 있는 선수라서 웨일스를 하신다면 꼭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키가 작아서 걱정이었는데 공중볼 경합도 생각보다 잘 이겨내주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투톱 중 왼쪽 스트라이커로 사용하는 키퍼 무어는 결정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었지만 뭔가 기복이 좀 있었습니다. 웬만한 골은 다 넣어주긴 했지만 잘할 때는 약발 삼인 왼발로도 마무리를 잘하는 반면에 심할 때는 키퍼를 제치고 골을 못 넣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복이 있는 결정력과는 다르게 헤딩은 어느 상황에서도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이 외에도 키퍼 무어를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제가 리뷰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옆인 오른쪽 스트라이커로 사용하는 이언 러쉬는 사백억이라 그렇게 큰 기대를 바라진 않았지만 리버풀이라는 주류 팀 컬러를 보유 중이고 스탯 또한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것처럼 굉장히 좋았습니다. 스트라이커의 필수 조건인 마무리 또한 굉장히 잘해줬고 기대하지 않았던 중거리까지 완벽하게 보여줬습니다. 또한 체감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드리블과 개인기를 하기 좋았습니다.
특히 헤딩이 굉장히 좋은 편이었는데 드리블, 슛, 헤딩이 전부 좋아서 대부분의 마무리는 이언 러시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수미로 사용 중인 조 모렐은 스탯이 낮아서 중거리를 기대를 안 했지만 거의 세 판 중 한 판은 중거리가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지컬이 너무 약해 걱정이었지만 오히려 드리블 체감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수미인데 피지컬이 약해서 수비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속도가 빨라서 이런 스타일의 수미에 적응하신다면 은근 수비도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미인데도 생각보다 결정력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크로스도 잘 올렸는데 사용해본 결과 육각형 수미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 수미로 사용 중인 조 앨런은 오른쪽 수미인 조 모렐과 마찬가지로 피지컬이 안 좋았지만 롱패스와 감아차기가 정말 좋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수미지만 공격진까지 올라와서 감아차기로 마무리하는 상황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도 조 앨런이 크로스를 올렸는데 헤더 스탯이 높은 키퍼 무어가 잘 받아줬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코너킥 상황의 반 이상은 앨런과 키퍼 무어가 같이 골을 넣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롱패스로 흔히 딸깍이라고 부르는 플레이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수비수로 사용하는 조 로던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비가 정말 좋았는데 확실히 수비 스탯이 잘 반영된 느낌이었고 속도, 피지컬까지 좋은 만능 수비수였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왼쪽 센터백인 암파드와 오른쪽 풀백인 윌리엄스는 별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왼쪽 풀백으로 사용 중인 데이비스는 공격적인 능력과 수비적인 능력 둘 다 좋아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키퍼로 사용 중인 비오이 워드 육카는 육억에 구매를 해서 별 기대를 하진 않았지만 굉장히 잘 막아줬습니다. 제가 한 달 동안 이 웨일스 금카팀을 사용해본 결과 이 팀은 포지션마다 약간 아쉬운 점은 있었지만 재미를 원하시는 분에게는 강추드리는 스쿼드였습니다.